또 오르면서 또 눌림을 주고 또 오르면서 또 눌림을 주고, 예, 이렇게 좀 파동을 그리면서 어, 주가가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니까 타점을 잘 잡고 들어가야겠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쉘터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어, 계좌를 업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 밑에 하단에 어, 좋아요랑 구독 버튼 당연히 눌러줘야지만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 좋은 추천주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거면은 어, 눌러줘야지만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을 제작할 수 있다는 점, 저도 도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어, 도움을 주세요. 자, 먼저 추천주 힌트. 어, 첫 번째로 지금 일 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이게 적자에서 지금 흑자로 크게 어, 무려 순이익이 어, 플러스 이천삼백오십 퍼센트를 달성한 그런 기업입니다. 어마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앞으로도 이 분기 역시 지속적으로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고 올해 매출이 삼 조를 도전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자, 두 번째로 어, 현대차, 현대차가 어, 하이드리브차 배터리를 자체 개발했다고 얘기를 했는데 어, 비엠에이 핵심 협력사로 좀 부각이 되면서 이 종목 역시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어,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현대차와 에스케이투자가 어, 리튬, 리튬 메탈 배터리를 국사, 국내에서 생산을 하는데 이것 역시 협력사로 좀 부각이 되면서 상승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앞으로 어, 현대차가, 어, 완성차가 지속적으로 잘 팔리면 팔릴수록 실적도 좋게 나왔죠. 네, 그러면 부품도 당연히 바늘과 실입니다. 당연히 어, 실적이 좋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 그리고 정부에서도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먼저 본격적인 속, 종목 소개를 하기 전에 일전에 나갔던 추천 종목이 어떤 흐름을 보였고 어떻게 상승률이 나왔는지 일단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무조건 담아야겠죠. 무조건 담아야 되는 종목이다. 자, 첫 번째로 일전에 나갔던 종목 오월 십일 날 수요일 날 추천 종목으로 성우하이텍이 나갔어요. 코드명은 공일오칠오공이고 자동차 부품주라고 설명을 했고 이차전지 소재나 부품주도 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정확히 밑에 하단 보면은 오월 십일 날 여섯 시 이십육 분 사십사 초에 나갔었고요. 이거 어떻게 됐나 같이 볼까요?
자, 보면은 오월 십일 날, 요날 이제 오월 십일이고 다음날 어, 시가가 이 점 팔삼 퍼센트에 시작을 해서 조금 눌렸다가 일 퍼센트 정도 빠졌다가 이 거래일 연속 상승을 했습니다. 어, 정확히 플러스 십이 점 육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요. 이것 역시 영상만 보고 그냥 대응하신 분들은 아마 이날 매도를 했을 거예요. 그죠? 근데, 어, 위에 상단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신 분들은, 어, 다음 날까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고로 플러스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맛봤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위에 상단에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공일공 이칠공육 칠오구사 이 번호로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은 선착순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가 좀, 어, 공유하기가 나는 좀, 어, 부담스럽다, 비밀이 많다, 원래 내 성격이 그렇다 그러시는 분들은, 어, 여기 오른쪽에 상단에 카카오톡 아이디 있죠? 그쪽으로 친구 추가하고 연락 주시면은 어, 빠른 해결, 빠른 추천주, 매수가랑 매도가랑 목표가, 손절가, 익절가 다 전부 매매 전략까지 다 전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유튜브 무료 추천주로 영상 다 기록이 있어요. 에코프로가 플러스 이십팔 퍼센트 수익이 났고, 성우하이텍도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고, 이엠플러스 역시 수익이 났고, 기존에 찍었던 클래시스도 수익이 났고, 뭐 죄다, 예, 수익이 났어요. 고로 나는 지금 주식이 지금 처음이고 왕초 보이신 분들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를 지금 지속적으로 보고 있어서 손실 중이신 분들, 그런 분들도, 어, 많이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이상하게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가다, 올라가더라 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고, 이대로 주식하면은 좀 패가망신할까봐 두렵다라고 느끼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화신입니다. 오월 십일 날 수요일 날 화신이란 종목 코드명 공일공 육구공이고요. 자동차 부품 수혜주라고 설명을 드렸었고, 이것 역시 오월 십일 날 여섯 시 오십일 분 십 초에 보내드렸던 영상입니다. 이건 역시 상승률이 얼마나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자, 보면은 일봉입니다. 화신 일봉이고, 자, 이날, 이날 추천을 해서 그 다음날 어, 십이 퍼센트 요 저점 부근부터 여기까지, 어, 사 거래일 동안 올랐거든요. 네, 저점을 높, 저점을 높이면서 고점도 높아지면서 사 거래일 동안 올랐고, 이건 역시 플러스 십이 점 사이 퍼센트까지 상승세를 보여서 플러스 십이 퍼센트 정도, 어, 수익을 봤습니다. 수수료 떼고. 자, 이것 역시 영상만 보고 참고하신 분들은 이날 그냥 매도를 했을 것이고, 어, 연락을 주셔서 매수가랑 매도가, 목표가까지 받아보신 분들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었다, 없었다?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므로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현명한 선택하셔서 어, 계좌 발전을 시켜, 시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혼자 하시기 어렵다. 맨날 고점에 들어가고 맨날 나는 손실이 나고, 예, 그러신 분들 위주로 어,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백 퍼센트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한다는 점, 예, 이 점도 인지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계좌 발전을 위해서 좋아요랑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셔야 제가 좋은 영상, 좋은 종목 계속 지속적으로 들고 올 수 있다는 점도 인지해 주세요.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수익으로 큰 힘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한테 예, 지속적으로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힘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유 종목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고, 지속적으로 맨날 빠져요 이런 종목 상담해 드리고 있고요. 혹은 빠지는데 반등이 나올까요? 예, 이런 종목도 어, 상담을 해 드려요. 자, 당일날 급등주, 어, 당일날 십 퍼센트 이상, 어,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은 도움 드리도록 하고요. 현재 고충을 겪고 있는 상황, 사람들, 그런 분들 위주로 제가, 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망설이지 말고 연락을 주시면은 빠르게 해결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여러분들. 어, 오늘의 추천주는, 어, 세종공업이라는 종목이고요. 코드명은 공삼삼오삼공입니다. 이거는 수소차 관련주도 되고 자동차 부품 관련주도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요즘에 자동차 부품주들이 너무 핫하죠. 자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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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차, 어, 너무 핫하게 잘 가고 있고, 오늘도 페라이트도 올랐고 희토류도 요즘 너무 잘 가요. 그냥 바퀴 달린 쪽에 부품이 들어가거나 소재가 이루어지거나 하얀 석유거나 그러면은 오름세를 요즘에 강세를 보이고 있다. 그만큼 전기차의 수요가 좀 극대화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세종공업이, 어, 모멘텀이 어떤 게 있었는지 한번 볼게요. 세종공업이, 어, 사월 십팔일 기사고요. 올해 매출이 삼 조를 도전한다라고 밝히면서 현대차 출신인, 어, 최정현 부회장을 좀 영입을 했다라는 그런 코멘트를 타이틀 기사입니다. 자, 세종공업은, 어, 앞서 설명드리면은, 추가로 설명드리면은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설립이 됐고요. 자동차 부품 제조 전문 업체입니다. 어, 자동차용 뭐 소음기라든지 배음가스 정화기 혹은 차체 이제 플래스 이런 거를 제작을 하고, 고객사로는 현대차라든지 기아차, 어, 케이지 모빌리티, 그리고 르노 코리아, 그리고 엠지 제너럴 모터스를 고객사로 다양하게 좀 두고 있고요. 그만큼 고객사를 두고 확보해 둔 만큼 매출 상승이 꾸준히 나고 있고, 지난해 매출이 일조 팔천오백억이었는데 이거를 삼 조를 도전한다고 하면은 거의 뭐 더블은 아니지만은 일 점 오 배 정도 된다고 보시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현대차의, 어, 하이브리드차 배터리가 자체 개발을 했는데 그거에 대한 핵심 협력사로 좀 부각이 되면서 오월 십이일자 기사입니다. 급등세를 보인 적이 있습니다. 자, 현대차가 이천이십 년도부터 꾸준히 배터리를 에이치이브이 배터리를 꾸준히 개발을 했었는데, 어, 시작을 했고 꾸준히 했었는데 최근에 이거를 완성을 했다, 개발을 완료를 했고 내년에 출시될 차량에다가 적용을 할 것이다 라고 요렇게 코멘트를 날렸고, 그 덕분에 부품도 당연히 딸려서 그 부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매출 상승으로 이어지고, 기존의 덕양산업이, 어, 공급사로 좀 부각이 됐었는데, 어, 추가적으로 더했어요. 세종공업이나, 어, 세연이와 어, 현대차도 실적이, 어, 우수하게 나왔죠. 그런 만큼 부품도 많이 필요하니까 다른 쪽도 좀 선정을 해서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얘도 지속적으로 부품을 공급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정부도, 어, 전기차나 수소차를 확대 보급하겠다라고 발표를 날린 적이 있어요. 자, 보면은 환경부가 전기차나 수소차 원래 기존에 사십사만, 사십삼만 대 정도를, 어, 보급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올해에 칠십일만 대 정도를, 어, 더 추가로 지속적으로 확대 보급하겠다라고 밝혔고, 탄소 감축이나 이제 설비 지원 대상을, 어, 기존 백십 대 기업에서, 어, 백사십 개로 좀 확대할 방침이라고 요렇게 코멘트를 날렸습니다. 고로 지속적으로 전기나 수소차가 지속적으로 확대시키면서 앞으로 주유소는 뭐 망하겠죠. 네, 안 좋은 소식이지만은 다만 이제 전기차 충전 쪽으로 다들 좀 돌리지 않을까 싶고요. 자, 수소차가 지금 삼만 대 정도 원래 기존에 보급을 했는데 이건 역시 사만 칠천 대까지 늘어나도록 좀 보조금을 지원을 하겠다. 그럼으로써 수소차 관련주도 되고 자동차 부품 관련주도 되는, 어, 세종공업이 상승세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다음 모멘텀은 어떤 게 있었냐면 현대차가 에스케이 아까 투자, 에스케이랑 투자를 같이 하는데, 어, 리튬 메탈 배터리를 좀 한국에다가 진출을 해서 건축을 해서 한국에다가 투자를 한 다음에 판매를 하는, 하는 그런 이제 사업을 좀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게 중국에 이어서 지금 두 번째고, 어, 한국을 이제 배터리 개발 강국으로 이제 입지시키는, 입지시키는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에스이에스 측은, 어, 미국에 있는 에스이에스 측은, 어, 충북도나 혹은 충주시, 예, 이쪽으로 한 이월 십, 십오일 날 발표를 했는데 어, 오 년간 지금 일억 오천만 달러를 투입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충주에 있는 이제 메가폴리스 산업단지를 연구하, 그쪽에서 연구를 하거나 제조까지 해서, 어, 앞으로 건설을 해서 이거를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충주 공장도, 어, 구월부터, 올해 구월부터, 어, 가동을 할 예정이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리튬 메탈 배터리를 좀 상용화를 목표로 이 년 뒤부터는, 어, 상용화까지 해서 사업을 진행해서 매출을 일으키는, 예, 매출을 일으키는, 어, 투자한 걸 좀 걷어들이는, 예, 그렇게 진행한다라고, 어, 포부를 밝혔습니다. 지금 현대차도 일억 달러를 좀 투자를 했고, 에스케이가, 어, S, 에스이에스 이 대 주주입니다. 자, 현대차 배터리 협력사 중인 하나인 세종공업이 그럼으로써 수혜를 좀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어, 매출입니다. 일 분기 매출, 매출을 발표를 했는데, 자, 요거 보면은, 자, 왼쪽은, 어, 전년 동기 대비고 오른쪽은 분기 대비입니다. 자, 보면은 매출이 삼천칠백억을 찍다가 사천팔백억까지 많이 늘어가, 많이 늘어났어요. 그럼으로써 플러스 이십칠 점 육구 퍼센트를 달성을 했고요. 영업이익 역시 마이너스 백사십오억을 기록을 하다가, 어, 플러스 백칠십사억을 기록하면서 흑자에 성공하는 그런 흐름이고, 어, 분기별로는 마이너스 이십사억이었는데 오십억 정도를 찍으면서 흑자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순이익 역시 마이너스 백오십억 정도였는데 백억 정도 찍으면서 흑자에 성공했습니다. 자, 분기별로 봐도 십팔 퍼센트 그리고 이천 퍼센트. 자, 분기별로는 대박이에요. 삼억 벌다가 지난해 사 분기에 삼억 벌다가 이번에 팔십삼억을 벌었어요. 순이익이 대박입니다. 이천삼백 퍼센트 증, 삼백 퍼센트나 증가를 했고요. 자, 그럼으로써 주가는 어떻게 됐다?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다. 지금 보면은 시월 달부터 사천 원 찍더니 구천 원까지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오르면서 눌림을 주고 또 오르면서 또 눌림을 주고 또 오르면서 또 눌림을 주고, 예, 이렇게 좀 파동을 그리면서, 어, 주가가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니까 타점을 잘 잡고 들어가야겠죠. 자, 주봉도 보면은 전고가가 만 삼천 원까지 기존에 작년에 만 삼천 원까지 오른 적이 있고 한 세 번 정도 고가를 돌파하려고 시도는 했지만은 결국 돌파를 못하고 무너지는 흐름을 보였다가 그 다음부터는 지속적으로 바닥을 다지면서, 어, 단기 평선을 좀 돌파를 하면서, 어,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하락하면서 반등이 나오다가 또 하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저점을 높이는지를 봐야 되는데, 이 저점을 높이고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지금 현재 저점을 높이면서 지속적으로 추세가, 추세가 전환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수가랑 매도가 타점 중요하다라고 아까 얘기했죠. 언제 들어가야 수익이 나는지, 언제 들어가야 수익이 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 위에 상단에 핸드폰 번호 공일공 이칠공육 칠오구사 이 번호로, 어, 문자로 일 번 남겨주시면은 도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어, 카카오톡 아이디 있으니까 핸드폰 번호가 노출되는 게 싫다 그러신 분들은 카카오톡 친, 친추해서 연락 주시면은, 어, 여러분들의 고민과 고충, 그리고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끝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저를 지속적으로 좀 구독을 해주시는 분들, 그리고 활발히 좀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을 좀 많이 주는 편이에요. 원래 공부, 공부도 그렇죠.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질문을 자꾸 하는 사람, 참여를 지속적으로 하는 사람, 그쪽, 그 학생한테 눈이 더 가고 더 도움을 주고 그렇게 돼요. 질문을 많이 하면, 하, 하는 학생한테, 질문을 많이 하는 학생은 성적이 좋을 수밖에 없고요. 반면에 질문 안 하고 그냥 듣기만 하고 그런, 그런, 그런 학생은 성적이 원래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 저를 좀 귀찮게 해주세요, 여러분들. 연락 주셔서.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미증시 주요 경제 일정입니다. 이거는 제가, 어, 참고하라고 가져와 봤어요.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가, 어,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어, 연설을 하고요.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이 한 시쯤에 연설을 합니다. 어, 누구랑 연설하냐면은, 어, 파월 의장이 과거에 전 의장과, 어, 버냉키랑, 어, 대화를 나눕니다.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나누고 어떻게 대화를 하면서 어떤 단어를 쓰는지 이걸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주는 금요일이 가장 좀 중요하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자, 혹시라도, 어, 이렇게 좋은데 안 할 거야 라는 문자 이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히든 종목을 공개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에코프로를 삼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날 종목들, 크게 갈 종목들, 히든 종목 선착순 삼십 명에 한해서, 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빠르게 연락 주신 분들은 연락 주셔서 이득을 좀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일찍 일어난 새가 먹이를 쟁취하는 법이기 때문에 손도 빨라야 됩니다. 수익도 매수도 빨라야 되고 손절도 그리고 익절도 빨라야 된다. 우리는 손이 빨라야 된다. 예. 자, 본인 계좌가 수익이 안 나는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 어, A루트가 안 되면 B루트로 가야죠. 강한 고집으로 손절 없이 진행하는 사람들, 그리고 계좌 변화가 필요한 사람들, 단기간에 혹은 급등할 종목으로 상계 처리를 좀 하고 싶은 분들, 예, 그러신 분들 위주로 연락 주시면은 도움, 많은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추천주는 세종공업이었고요. 코드명 공삼삼 오삼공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인사 마무리 짓도록 하고 꼭 연락 주셔서 저와 함께 하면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예, 여러분들도 함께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네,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받아가셔서 꼭 성공 투자하는 방향으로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이벤트, 어, 참여하셔서 히든 종목까지, 예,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저는 항상 응원하는 주식 쉘터였습니다.